할렐루야, 사랑하는 이글스필드 가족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함으로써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모든 이글스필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천이십사년 삼월 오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묵상 본문은 마가복음 구 장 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에 그들이 제자들에게 와서 보니 큰 무리가 그들을 둘러싸고 서기관들이 그들과 더불어 변론하고 있더라. 온 무리가 곧 예수를 보고 매우 놀라며 달려와 문안하거늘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가 무엇을 그들과 변론하느냐? 무리 중에 하나가 대답하되 선생님, 말 못하게 귀신 들린 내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왔나이다. 귀신이 어디서든지 그를 잡으면 거꾸러져 거품을 흘리며 이를 앓며 그리고 파리해지는지라. 내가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내쫓아 달라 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하시매 이에 데리고 오니 귀신이 예수를 보고 곧 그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그가 땅에 엎드려져 구르며 거품을 흘리더라. 예수께서 그 아버지에게 물으시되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하시니 이르되 어릴 때부터니이다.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예수께서 무리가 달려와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시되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하시매 귀신이 소리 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나가니 그 아이가 죽은 것 같이 되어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죽었다 하나 예수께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이에 일어서니라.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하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기도 외에는 다, 기도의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아이를 고치시고 치유하시는 본문입니다. 어, 오늘 본문에서 어, 이 아이의 아버지가 아이의 아버지가 제자들에게 먼저 찾아온 것으로 보입니다. 제자들에게 찾아와서 이 아이를 고쳐달라고 했다는 것이지요. 하지만 어, 제자들은 그를 능히 고치지 못하였습니다 라고 아이의 아버지는 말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라고 말씀하신 후에 어, 귀신 들린 아이를 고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어, 그렇다면 왜 제자들은 이 아이를 고치지 못했을까요? 그러면 예수님은 왜 이 아이를 고칠 수 있었을까요? 우리는 이것에 대한 답을 아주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 마지막 절 이십구 절에 예수님께서 그 이유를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이십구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르시되 기도 외에는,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오직 기도만이 이런 종류가 가능하다. 그러니 기도만을 통하여서 이 귀신 들린 아이가 치유받을 수 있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것을 반대로 이해하자면 제자들은 기도를, 기도가 없이 기도에 의존하지 않고 이 아이를 치유하려고 하였다라는 것을 우리는 충분히 유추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제자들의 부족했던 점은 바로 기도였던 것이지요. 어, 그럼 기도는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어, 그러니 다시 새롭게 어, 이해하자면 제자들은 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기도를 하지 않았다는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다라는 것으로 또 해석될 수 있으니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신의 힘으로 또 혹은 자신의 경험으로 어, 이 문제를 해결하려 했다, 이 아이를 고치려고 하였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비추어 보건대 오늘 본문은 믿음에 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아이의 아버지도 그리고 예수님도 이 아이의 아버지에게 믿음에 관한 어, 내용, 말씀들을 전하시, 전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또 뿐만 아니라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어, 믿음이 없는 세대여 라고 말씀하시는 걸 볼 수가 있죠. 믿음이란 단어가 굉장히 자주 등장하고 이 주제가 이 한 주제로 이 모든 스토리가 이어져 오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아마 이 아이의 아버지는 지금 굉장히 급박하고 절박합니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이 아이를 고쳐달라고 데려왔지만 한 번의 실패를 경험하게 되죠. 제자들이 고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이 아이의 아버지는 조금 어, 믿음이 흔들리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 아이가 정말 고침을 받을 수 있을까라는 것에 있어서 어, 의구심을 갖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아이의 아버지에게 오셨을 때 이 아버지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 주옵소서라고 말을 하죠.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어, 이것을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앞에서 이러한 말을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알았다면 이러한 말을 하지 않았을 텐데 그 자신의 믿음과 어, 굉장한 심리적인 압박 그리고 걱정에 시달리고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충분히 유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아주 유명한 말씀을 하시죠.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다라고 하셨습니다. 아, 이것은 아주 어, 재밌는 말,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믿는 자에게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으니 우리는 아주 잘 믿어야 한다. 우리는 의심을 버리고 잘 믿어야 한다. 라는 어떤 교훈을 우리가 도출할 수 있는 것 같지만 사실 이 이야기는 우리가 잘 믿어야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다 라는 것을 어, 얘기해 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어, 그러니 다시 말해서 그러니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이 말씀, 그리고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본문이 정말 말해주고자 하는 것은 의심 없는 믿음, 어, 단 일 퍼센트의 걱정도 의심도 없는 믿음만이, 그것이 그 믿음만이 조건이 되어야만 예수님의 역사를 우리가 경험할 수 있다라는 것을 어, 말하고 있진 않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어지는 스토리가 그것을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에서 이 말씀을 들은 아버지가 어떻게 말을 하고 있습니까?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아버지의 이 믿음, 그리고 아이가 치유를 받을 수 있을까라는 것에 대한 어, 의구심이 갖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믿는 자에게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다라고 하시니 아버지는 내가 믿나이다. 그런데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이렇게 말합니다. 어, 믿나이다 라고 했으면 어, 믿으면 믿는 것이지 왜 믿음 없는 것을 도와달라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까? 그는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정말 그것을 믿고 싶습니다. 그리고 한편으론 그것을 믿습니다. 하지만 내가 그것을 전적으로 믿지 못하고 있으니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을 보건대 이 아버지는 백 퍼센트의 믿음을 가지지 못했습니다. 어, 의심이 섞여 있습니다. 의구심이 섞여 있고 아직 불안과 염려가 섞여 있는 믿음입니다. 그러니 믿음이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라고 말했던 것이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이러한 백 퍼센트의 믿음이 아닌 상황에서 예수님께서는 지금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이십오 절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 무리가 달려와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시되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하시매 곧바로 치유해 주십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믿는 자에게 능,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순전한 믿음을 요구하는 말은 맞지만 또 우리에게 온전한 믿음을 권유하시고 권고하시는 사실은 맞지만 그렇다고 해서 아주 의심이 없는 일 퍼센트의 의심도 섞여 있지 않는 믿음만이 조건이 되어서 그 믿음이 백 퍼센트의 순전한 믿음이 달성되었을 때 그 조건을 보셨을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다. 그때만 하나님의 역사가 경험될 수 있다라는 의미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아이의 아버지도 그렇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요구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믿음을 백 퍼센트의 믿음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면 우리에게 요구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이 아버지의 모습에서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도와주소서. 주님, 내가 그것을 믿고 싶습니다. 내가 그리고 그것을 부분적으로는 믿습니다. 하지만 내가 전적으로 온전하게 믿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 나의 믿음 없는 것을 주님 도와주시옵소서라고 나의 부족함을 하나님께 아뢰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것은 우리는 알 수 있지요. 그리고 우리는 성경 곳곳에서 인간의 부족함과 연약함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는 목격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런 대표적인 예로 바로 사도 바울을 우리는 들 수가 있지요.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에서 이렇게, 어, 말하고 있습니다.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히려 사도 바울은 나의 여러 약한 것들을 자랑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 약한 가운데서 그리스도의 능력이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진정한 신앙인은 무엇입니까? 진정한 그리스도의 제자, 그리스도의 자녀는 누구입니까? 자신의 약함을 자랑하는 사람입니다. 자신의 약함을 인정하고 드러내고 하나님께 고백할 줄 아는 사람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 그 많은 능력을 행했던 그 많은 전도의 열매를 어, 보았고 경험했고 또 교회를 세웠던 사도 바울조차도 나의 약함을 자랑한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나의 약함을 먼저 인지하고 자각하고 인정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 약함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약하고 부족한 것을 어, 자꾸 감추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로 하나님 안에서 어, 그런 자존감이 높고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인한 어, 담대함이 있는 사람은 자신의 약하고 부족한 점에 대해서 아주 잘 인정하고 수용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자기의 자존감이 낮아지지 아니하고 또 다른 사람으로부터 그, 그러한 어, 때로는 비난의 말을 들을지라도 때로는 부족함을 지적받을지라도 그것을 겸허히 인정하고 또 하나님 안에서 그것을 잘 어, 가져가는, 은혜 안에서 잘 가져가는 사람이 바로 건강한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지요. 왜냐하면 모든 사람이 백 퍼센트 의로울 수 없기 때문입니다. 모든 사람은 부족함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 여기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그 부족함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죠. 그 부족함을 어, 디딤돌 삼아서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는 그런 통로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의 약함과 약점을 또 하나님께 고백하고 또 그것에 대해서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그것에 대해서 겸허히 인정하고 수용할 줄 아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또 사도 바울의 고린도후서 십이 장 십 절 말씀을 어, 다시 인용하면서 어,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우리가 약한 그때에 강함 되시는 그리스도를 예배하며 또 그리스도를 의지, 의지하며 살아가시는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약함 가운데 일하시는 하나님을 어, 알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오늘 본문에 나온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처럼 우리의 부족함을 주님께 간구하고 토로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부족한 것을, 믿음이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라는 아버지의 고백처럼 우리 또한 우리 삶에서 나타나는 모든 부족함과 약함들을 하나님께로 기도함으로써 가져가고 또 이 약함 가운데서 베푸시는 하나님 은혜와 강함을, 능력을 경험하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